오늘은 단재강세 사천사백팔십이 년, 배달 사천삼백오십팔 년, 양력 시월 십구일, 음력 팔월 스물여덟일, 이 시간은 시월 셋째 주 일요일 경일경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한배검께서 주신 말씀은 이삼이일하야 이합우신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삼이일, 셋으로서 하고 하나로서 하여 이합우신 하느님과 합하느니라. 이 말씀은 실리대전 신교의 말씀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셋으로서 하고 하나로서 한다고 하는 것은, 셋으로 하는 것은 우리가 이 삶을 통해서 반망즉진, 망령됨을 돌이키고 참됨으로 나가는 것이고, 하나로서 한다는 것은 하느님을 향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향해 나가기 위해서 반망즉진, 망령됨을 돌이키고 참됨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망령됨을 돌이키고 참됨으로 나가며 하느님을 모시고자 하고, 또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게 되면 그 결과가 성명정 삼진으로 나가게 됩니다. 우리의 성품에 하느님의 덕을 받들게 되고, 우리의 목숨에 하느님의 지혜를 받들게 되고, 우리의 정기에 하느님의 힘을 받들게 되죠. 그래서 이 하나로서 가는 것과 셋으로 가는 것이 서로 원인과 결과와 같이 맞물려 있습니다. 하나로서 가는 하느님을 향하는 길로 가야 반망즉진 이 망령됨을 돌이키고 참됨으로 나갈 수 있고, 또 망령됨을 돌이키고 참됨으로 나가려고 해야 하느님을 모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셋으로서 하고 하나로서 하여 하느님과 합한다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일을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이죠. 이 세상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궁극적인 목적이 하느님과 합하는 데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리석은 선택을 하게 되면 내 마음대로, 내 기분대로, 내 몸 편한 대로 사는 것에 목적을 두고 살아가게 되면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을 내 마음에 맞추고 내 기분에 맞추고 내 몸에 맞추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고, 그 끝에 가면 어차피 이 세상을 마감할 때 이 마음과 이 기운과 이 몸은 이 세상에 다 내려놓고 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한평생을 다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정성 들여 이루어 놓은 것을 우리는 다 버리고 가야 됩니다. 버리고 갈 것을 위해서 우리는 이 세상의 삶을 열심히 살아가는 것일까요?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 세상의 삶을 통해서 하느님을 만나기 위해서, 하느님과 합하기 위해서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내가 하느님과 합하는 길로 나가는지 아니면 심기신 산망으로 달리는지 그것을 살펴보아야 되는 것이죠. 매 순간순간 나 자신을 살펴보면서 내가 지금 내 마음에 맞추는 삶을 살고 있는가, 아니면 이 마음을 돌이키고 하느님께 맞추는 삶을 살고 있는가, 내 뜻에 맞추는 삶을 살고 있는가, 아니면 이 뜻을 돌이켜서 하느님께 맞추는 삶을 살고 있는가, 내 몸 편한 삶을 살고 있는가, 아니면 이 몸을 돌이켜서 하느님께 맞추는 삶을 살고 있는가, 그것을 살펴보아야 되죠. 그래서 나에게 다가온 삶을 이용해서 내가 하느님 모시는 길을 열어내야 되지요. 그렇게 행하려고 했을 때 우리는 다가오는 삶을 만나서 내 마음의 문제를 살피고, 마음의 문제를 만날 때 지감법을 행하여 감정을 그치고 하느님의 덕을 구하는 원도와 정성을 드리는 것입니다.
살펴보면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것이 분명히 보이죠. 그런 것이 보이면 힘써 돌이켜야 됩니다. 그리고 하느님의 덕을 구하게 되지요. 또 내가 살펴보면 내 뜻대로 되지 않아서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는 것이 보입니다. 그러면 그것을 또 내려놓고 하느님의 뜻을 구하는 길, 하느님을 향하여 원도하고 정성 들이는 길을 행하는 것이죠. 또 내 몸을 살펴보면 내 몸의 편안함만을 구하는 길로 나가는 나 자신이 보입니다. 그러면 그때 힘써 돌이켜서 하느님을 모시는 길로 나가는 것이죠. 그렇게 힘써 돌이켰을 때 내가 내 심기신에 맞추던 삶에서 성명정으로 맞추어 나가는 삶으로 돌이키게 됩니다. 성명정으로 맞추어 나가는 삶으로 돌이켰을 때 우리는 하느님을 모시게 되죠. 우리가 성명정 삼진으로 나갈 때 비로소 그 성명정으로서 하느님을 모시게 되고 또 그 방향, 하느님을 모시는 방향으로 나가야 우리는 또 성명정을 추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는 길로 나가지 않으면 우리는 반드시 내 마음 편하고 기분 좋고 몸 편한 길을 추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 마음 편하고 기분 좋고 몸 편한 길을 추구하는 이상 우리는 하느님을 모시는 길이 아니라 나를 모시는 길로 가게 됩니다. 내 욕심이 먼저죠. 내 마음 편한 것이 먼저고 내 기분 좋은 것이 먼저고 내 몸 편한 것이 먼저입니다. 그것을 발견할 때 힘써 돌이키게 되는 것은 내가 하느님을 모실 때 가능한 것입니다. 하느님을 모시기 위해서 내 마음을 돌이키고 내 기운을 돌이키고 내 몸을 돌이키며 또 내 마음과 기운과 몸을 돌이켜서 성품의 이치, 목숨의 이치, 정기의 이치를 따라서 하느님의 덕을 받들고 하느님의 지혜를 받들고 하느님의 힘을 받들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했을 때 내가 심기신 선망으로 달리는 나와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차원에 내가 존재하게 되는 것이죠. 내가 하느님을 모시는 나와 하느님을 모시지 않는 나의 분명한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느님을 모시는 나는 차원이 다릅니다. 하느님을 모시는 나는 하느님을 모심으로써 이루어내는 대덕과 대혜와 대력을 받드는 내가 존재하는 것이죠. 내 욕심을 쫓아가던 나의 삶과 하나님의 덕을 받드는 나의 삶은 분명히 다릅니다. 내가 가지는 마음이 다르죠. 또 내 욕심을 따라 계산하고 내 욕심을 따라 뜻을 가지는 내 삶과 하나님의 지혜를 받들어 나가는 삶, 하나님의 덕을 바탕으로 해서 지혜를 받드는 삶은 완전히 내가 생각하는 것이 다릅니다. 그래서 차원이 다른 삶을 얻어나가게 되는 것이죠. 또 내 몸의 편안함만을 추구하는 내 삶과 하느님의 힘을 받들어 내가 정성을 다해서 하느님의 지혜를 따라 행하여 나가는 삶은 완전히 다른 삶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냥 일반적인 삶을 살아가는 나와 하느님을 모시는 차원의 삶에 나는 다른 삶입니다. 그래서 그 차원 높은 삶을 추구해 나가게 되는 것, 그것이 하느님을 모시는 삶이죠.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삶이 그런 삶입니다. 하느님을 모시고서 내가 심기신의 삶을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내가 이 세상의 삶을 통해서 얻어낸 하느님을 모시는 삶을 얻고 내가 이 세상의 삶에서 이 심기신을 내려놓아도 충분히 온전한 삶을 가지게 되는 것. 그래서 성명정 삼진으로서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드는 삶으로 나가게 하는 것. 그것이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이 삶을 주신 목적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아이러니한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무엇을 발견하느냐? 우리는 분명히 이 세상에 태어나서 심기신을 얻었습니다. 이 심기신으로 살아가게 되죠. 그런데 목적은 심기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목적은 성명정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을 다 살고 나면 그 결과가 무엇이냐? 성명정의 완성입니다. 그것은 마치 무엇과 같으냐면은 우리가 건물을 지을 때 목수들이 거푸집을 만듭니다. 그런데 그 건물을 다 짓고 나면 그 거푸집을 다 뜯어내 버립니다. 거푸집이 목적이 아니고 그 건물의 알맹이가 목적이죠. 거푸집은 건물을 짓기 위해서 필요한 것일 뿐이지 그 건물을 다 짓고 나면 거푸집은 뜯어서 버려야 됩니다. 뜯어서 재활용을 하든지 아니면 뜯어서 그 건물에는 남겨두면 안 되죠. 그래서 목수들이 거푸집을 만들어서 안에 시멘트를 다 채우고 나면 그 거푸집은 다 뜯어내 버립니다. 하나라도 남겨두면 안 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이 심기신은 우리에게 있어서는 거푸집과 같은 것입니다. 이 심기신을 이용해서 성명정을 완성해야 되는 것이지 목적이 심기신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 삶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이루어내야 되는지 그것을 바르게 깨닫고 그 참된 목적을 향해서 나가야 됩니다. 그 말씀이 우리가 하느님과 하나가 되는 길, 무엇으로 하느님과 하나가 되는가? 성명정을 완성해서 하느님과 하나가 된다는 것이죠. 이합우신 하느님과 합하여진다는 것, 그것은 우리가 우리의 성명정에 하느님의 대덕과 대혜와 대력을 제대로 받든다는 것입니다. 그 과정이 이삼이일이죠. 셋으로서 하고 하나로서 한다는 말씀이죠. 셋으로서 한다는 것은 내가 이 마음을 돌이켜서 성품의 길로 가고, 기운을 돌이켜서 목숨의 길로 가고, 몸을 돌이켜서 정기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로서 한다는 것은 궁극적인 목적, 하느님께 나가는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그 참됨을 이루어내야 됩니다. 심기신이라는 거푸집에 맞추어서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심기신이라는 거푸집 그 안에 정말 이루어야 할 것, 성명정의 완성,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만일 건물을 짓는데 거푸집을 목적으로 지었다가 안에 채워야 될 시멘트를 하나도 안 채웠습니다. 거푸집만 다 만들어 놓고 시멘트를 하나도 안 채우고 그냥 거푸집에서 그쳤습니다. 그러면 때가 되면 그 거푸집을 다 걷어내겠죠. 그 거푸집을 다 걷어내고 나면 무엇이 남습니까? 아무것도 안 남죠. 목수들은 무슨 일을 한 것입니까? 아무런 의미가 없는 짓을 한 것이죠. 안에 시멘트를 채워야 되죠. 그 거푸집 안에 시멘트를 채워야 목수가 거푸집을 만든 목적이 달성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심기신을 얻고 나서 이 심기신으로 성명정을 완성해야 됩니다. 성명정을 완성해서 하느님을 모셔야 우리의 삶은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통공완이라야 완성인 것이죠. 우리가 그 이치를 바르게 깨닫고 우리는 지금 이 삶을 통해서 무엇을 이루어야 하는지 그것을 항상 놓지 말아야 됩니다. 항상 그 방향을 향해서 움직여야 되죠. 그래서 늘 이삼이일 셋으로서 하고 하나로서 하여 이합우신 하느님과 합해야 된다. 이 말씀 받들고 항상 우리의 삶이 무엇을 향해야 되는가, 하느님과 합하는 길을 향해야 된다는 것, 그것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이번 주 말씀 이삼이일하야 이합우신 하라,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됩니까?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